아, 네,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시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아, 예, 또 우리 자기 자신을 또 축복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 아름다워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더 아름다워져, 더 잘생겨져, 더 예뻐져,
더 잘생겨질지어다. 더 예뻐질지어다. 더 영현이 피부와 같이 고와질지어다.
더 영현이 고와질지
더 성령의 은혜가 충만할지어다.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참된 살아감이 어떤 살아가는 것일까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또 좀, 음, 좀 정, 종교적인 사람들은 이런 표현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상의 기독교의 트렌드가 뭔가 좀 이런 트렌드로 갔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어요. 성령의 시대고 새 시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전에는 어떤 트렌드로 갔었냐면 종교적인 색채를 빼는 거예요. 와우. 종교적인 색채를 빼는 건 너무 좋아요. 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지 종교를 믿는 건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지 기독교를 믿는 건 아니잖아요. 하, 하나님을 만나러 교회에 가는 거지 교회에 가는 건 아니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근데 트렌드가 이런 트렌드가 있었어요. 뭔가 그 하나님이 사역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빼는 거. 와우. 마귀 새끼들이 얼마나 좋아할까. 우리들은요, 뭐, 무슨 일을 함에 있어서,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빼먹지 않아야 합니다.
아멘.
왜냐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원동력이 하나님이거든요.
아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는요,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거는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행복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어, 여러분 좀 피로하십니까? 여러분의 몸이 뭔가 좀 찌뿌둥하십니까? 뭔가 그 뭔가 육체가 피로하십니까? 그렇다면요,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진단해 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의 몸이 조금 아프십니까? 하나님을 덜 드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덜 드신 거예요.
아멘.
영과 혼과 육은요, 육은요 하나라고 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영이 충만하면요, 육체를 이겨버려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 수준까지 가시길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 에미코 선교사님을 통해서 저희가 그 또 한 가지 또 많이 배워가고 있어요. 성찬식이란 걸 배워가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날마다 먹습니다.
아멘.
어, 미라가, 미라가 제일 많은 수혜를 받고 있어요. 지금 성찬식을 하는데 계속적으로 하품이 나오고 기침이 나오고 그리고 피로가 풀려요. 할렐루야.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죠.
아멘.
저도요, 일을 하다가 한 번씩 쉬, 쉬러 가요. 쉬러 가면서 이빨을 닦는데 헛구역질이 계속 나와요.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요, 이 헛구역질이 나, 나, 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정신이 맑아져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요, 우리의 모든 악한 생각과 악한 마음들과 모든 피로들은요 사라져요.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어, 제가 한 가지 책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케빈, 케빈 바스코니의 형통의 문을 여는 서른한 가지 선포기도 보여드릴게요. 형통을 여는 서른한 가지 선포하는 기도. 할렐루야. 아, 이분이 하나님을 깊이 깊이 체험하면서 천사들도 많이 만났어요. 오늘 희진이가 보내준 말씀 중에도 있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지만 천사는 있어요. 존재합니다. 하나님도 물론 존재합니다. 너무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어디 적었지? 자, 읽어드릴게요. 시편의 말씀입니다. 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요 하면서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 하는데 십일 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너를 위해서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천사들은 존재하고요, 여러분들 가운데 있습니다. 살아서 숨쉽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실직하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고요, 예배 많이 드리시고요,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의 영으로 선포하며 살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이 케빈 바스코니가 비밀을 알았어요. 뭐냐면요, 선포의 비밀. 여러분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선포할 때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이 사람이 비밀이, 아, 비밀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 사람이 막 마약도 하고 뭐 술도 막 찌들어서 살아, 살고 그리고 엄청 지지리, 지지리도 가, 가난하게 살았었대요. 근데 이 선포의 비밀을 알고 나서부터 계속 하나님 선포하기 시작하니까 마약이 끊어지고요, 술, 술이 끊어지고요, 자기가 엄청 부유하게 변했답니다. 자기가 선포한 것 이상의 것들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십 년 동안 날마다 계속 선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부, 선포하는데 점점 더 자기의 삶의 영역들이 넓어지고 있더랍니다. 이 사람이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 이런 얘기를 하죠. 어, 한 주간 어떻게 지냈어? 어, 어떻게 잘 살았니? 잘 지냈니? 이러면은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어, 예. 나는 오늘 하나님의 선한 개입으로 인해 참된 축복과 큰 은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와, 또 이렇게까지 말한다고 합니다. 그 뭐 아니 진, 뭐 하나님 믿는 사람들끼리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 어, 나는 하나님의 나는 그런 나, 나도 그렇게까지 못 얘기할 것 같아. 어, 잘 지냈어요? 그러면 아, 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지냈어요. 여기까지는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그냥 하나님 뭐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도 그 뭐 판매원 뭐 슈퍼에서 막 수, 뭐 뭐라고 하지? 그 판매한 사람 슈퍼에서 찍어주는 계산원 계산원한테도 이런 얘기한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자기한테 물어보는 사람한테 다 이런 얘기한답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의 선한 개입과 축복, 큰 은총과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멘.
나는 왕의 자녀입니다.
아멘.
멜기세덱 반차를 따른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라고 이야기한답니다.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겠어요?
아멘.
그 사람들이 이걸 들으면 다 휘, 눈이 휘둥그러져가지고 놀라가지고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인가 놀란다고 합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거를 날마다 선포하고요, 사람들 가운데서도 선포하고요, 자기 자신한테도 날마다 소리내어서 선포한답니다. 나는 나는 왕의 자녀이다. 나는 멜기세덱 반차에 따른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살아있는 사람이다.
아멘.
계속적으로 선포한다고 합니다.
아멘.
이렇게 선포한 지 삼 개월 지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엄청 입어서 천사들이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그냥 선포했을 뿐인데, 여러분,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여러분들의 입속에는, 입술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서 숨쉽니다.
아멘.
내 말을 너의 입에 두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선포할 때 창조의 능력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선포할 때 천사들이 정말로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선포하면요, 천사들이 일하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천사들 실직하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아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선포하십시오. 나는 왕의 자녀이다. 멜기세덱 반차에 따른 왕 같은 제사장이다. 나는 왕의 은총을 입은 사람이다.
아멘.
나는 나의 통장은 마르지 않았다.
아멘.
나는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이끄시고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시는 나의 주님이 일하고 계신다. 그리고 내 앞에 내 원수의 목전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잔치상을 베푸시고 내게 상을 베푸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뜻이며 여러분을 향한 행복인 것임을 믿으시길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케빈 바스코니는 말씀의 능력, 선포의 능력을 너무나도 깨닫고 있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이렇게 선포할 때 여러분들이 부유하게 되고 여러분들이 병든, 여러분들의 손을 통해서 병든 자들이 낫게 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는 것을 믿으시길 예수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우, 너무 멋지지 않아요? 왕 같은 제사장이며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 그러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보라고 불러도 좋다. 사람들이요, 우리들 가운데 말을 하는 것이, 야, 그 하나님의 이름은 좀 빼고 말하면 안 되겠냐? 야, 뭔가 우리가 하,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했잖아. 겸손해지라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빼놓고 겸손하게 나아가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나님이 겸손 그 자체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겸손해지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넣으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은 겸손한 사람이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을 선포하시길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 내 이름을 인정하면 나도 너희를 인정하리라.
아멘.
너희가 내 이름을 선포하면 나도 너희의 이름을 선포하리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의 이름이 천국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쓰여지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선포할 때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이 성경책에 쓰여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책에 쓰여질 것입니다.
아멘.
최현웅, 오늘도 하나님을 선포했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고미라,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했노라.
아멘.
고사라, 모든 민족의 어머, 어미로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왕의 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충분히 감당하고 있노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네?
최영현 해주세요.
아, 최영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넘쳐나, 넘쳐나여서 선포를 하는 삶을 살았음을 다시금 내 성경책에, 하늘 기록책에 적어놓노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곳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아픈 곳이 있으시면, 모든 문제들이 있으시면 그곳 가운데 손을 얹으십시오. 오늘 선포합시다. 여러분, 이 소리를 내어서 선포합시다. 여러분들이 선포할 때 그 모든 결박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어질 것입니다. 천사들이 일할 것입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들이 풀어질지어다. 모든 결박들은 풀어질지어다. 샤라리리리랄랄랄라 샤라리리리랄랄랄라 샤라리리리랄랄라 샤바바바바비비비비바바바바바 샤바바바비비비비비비비바바바바바바바바바 샤비비비비비비바바바바바바바바바 샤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샤리비비비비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샤비비비비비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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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바바이야라라바바야라바키야야라리비야라바라비비야바비야바비야바라바바바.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로 명하노니 모든 아픈 것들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상처들은 치유될지어다. 모든 병들은 것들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명한다. 떠나가라. 모든 우환과 감기와 기침과 폐렴과 모든 아픈 것들은, 모든 암세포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명한다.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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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문제들 가운데 선포한다. 모든 우울과 이질감과 아, 사람들 가운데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들과 자존감이 낮아진 것들, 모든 것들아, 예수 그리스도로 명한다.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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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역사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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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뵐게요. 빠이빠이.